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두식부동산TV입니다. 토지 임야에 대한 부동산 경력 20년의 노하우로 시청자 여러분의 길잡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안동시 길안면에 있는 대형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임야의 높은 곳에서 바라본 길안천의 휘감아 돌아가는 자연경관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그림입니다. 전망대와 별자리 관측소를 같이 만들면 밤낮으로 멋진 광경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화살표로 진출입로를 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임야는 북동향이고 해발 250m에서 700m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포장도로 접해 있고 전기도 있습니다. 임야 앞으로 폭 150m의 길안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임야 두 필지가 총 36만 7,860평이고 준보전산지, 그러니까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 곳이 2,720평 됩니다. 위성지도로 접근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빨강색 동그라미가 매물 위치인데요. 동안동 IC까지는 9km로 차량으로 약 15분 거리, 안동 시내까지는 27km로 약 30분 거리, 동해바다 강구항까지는 약 40km로 1시간 이내 거리입니다. 임야에서 주변 경관을 둘러보겠습니다. 완전 청정지역이고 주변에 오염원이 전혀 없는 곳입니다. 매물 능선으로 유명한 천지갑산 연점산 등산로가 지나가고 있으며 천지갑산에는 150m 정도 되는 암벽이 있어 과거에 안동시에서 인공폭포를 만들어서 여름에는 폭포로, 겨울에는 빙벽 등반을 하는 곳으로 관광지로 개발을 하려고 했었다고 하네요. 천지갑산은 요 임야의 서쪽 방향의 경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 완경사지가 1만 6천여 평 있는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건너편에 길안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특히 임야에서는 자연산 송이를 연간 200kg 정도씩 수확을 한다고 합니다. 현재 관리인이 17년 동안 계속해서 자연산 송이밭을 관리해주고 있는데요. 지주부는 타지에서 수확량을 전혀 모르고 관리인이 알려주는 생산량이라고 하니 더 많은 송이가 수확될 수도 있다는 추측이 됩니다. 금액으로는 연간 3, 4천만 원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임야로 들어오는 두 갈래길 포장도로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강둑으로 나있는 도로는 대형 차량 통행도 가능합니다. 서쪽 방향 경계선으로 천지갑산과 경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완경사지에는 대형 과수원이나 숙박체험을 겸한 관광농원도 가능하고 이 필지를 접해 이미 만들어져 있는 천지갑산 연점산 등산로를 이용한 자연휴양림이나 수목원을 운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식원이나 명상원도 함께 운영해도 좋겠습니다. 35번 국도에서는 직경 750m 거리고 930번 지방도에서는 직경 200m 거리에 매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4,500원입니다. 총 16억 5천만 원입니다. 지상 20m 정도에서 완경사지가 있는 부분을 영상으로 담고 있는데요. 개발 가능한 완경사지가 약 1만 6천여 평 정도 됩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거의 잡목으로 이루어져 있어 개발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 사과과수원을 만들어도 평당 1만 5천원에서 2만원 안팎의 순수입을 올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연산 송이 수입을 제외하고도 연간 1, 2억의 소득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최적의 활용 및 개발 방안을 말씀드리면 자연휴양림, 수목원, 관광농원, 한방자연힐링타운, 오토캠핑장과 펜션, 그리고 단식원과 명상단지 등 복합 운영이 적합하다고 봅니다. 가능하다면 휘감아 도는 길안천 조망권이 아주 일색이어서 높은 쪽에 전망대를 만들고 그 위에 별자리 관측소도 만들고 바닥에서 능선 등산로까지 모노레일도 설치하면 아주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바닥에는 승마장도 좋을 듯합니다. 유명한 천지갑산 연점산 등산로가 능선으로 지나갑니다. 이와 연계한 사업 구상도 좋으리라 봅니다. 저비용의 활용 방안을 말씀드리면 버섯철에는 자연산 송이를 채취해서 수익도 올리면서 대형 과수원을 만들어서 체험 숙박형 관광농원을 운영한다면 최선의 수익형 모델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게다가 임야 능선의 기존 유명 등산로와 신규로 산책로를 만들어 자연 힐링 코스로 이용한다면 코로나 시대의 가족 단위 고객 유치도 쉬워져 다다익선이 되겠죠. 임야는 개발 가능한 끝자락으로는 경사도가 한 15도 내외이고 높은 쪽이 송이 자생지 쪽으로는 30에서 35도 정도이며 참나무류 수확 벌채 가능지여서 벌목을 하면 나뭇값도 꽤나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제 제가 걸어서 임야 입구 쪽으로 가는 중인데 들어오는 진입로가 두 갈래 길로 되어 있네요. 현재 합류 지점에서 촬영 중입니다. 도로는 대형 차량도 통행 가능하고 전기도 있습니다. 앞에 요 전봇대가 보이시죠? 좌측으로는 길안천을 접해 있습니다. 입구에서 바라본 길안천입니다. 하천폭이 150m 정도로 아주 넓은 편입니다. 들어오는 쪽으로 찍은 영상입니다. 양쪽에 도로 두 갈래 길이 선명하게 보이죠. 이 지점이 임야가 시작되는 입구 쪽입니다. 요 포장도로를 현재 접해 있죠.
현재 걸어가고 있는 토지는 타인 소유 밭입니다. 설명을 드리자면 입구 쪽 포장도로는 내산과 접해 있고 현재 타인 소유 이 밭은 내 땅을 거쳐야 들어올 수 있는 맹지입니다. 비록 타인 소유 맹지지만 가능하다면 이 땅도 매수를 하면 이용하기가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개발 가능한 약 1만 6천여 평의 시작점입니다. 임야 끝자락으로 완경사지가 시작되는 부분이지요. 산림청에서 제공하는 재배 가능한 임산물은 호두, 밤, 대추, 곶감용감, 음나무, 초피나무, 산수유, 온나무, 다래, 곰취, 곤드레, 고비, 구절초, 고로쇠, 상기름나무, 꾸지뽕나무, 오미자, 오갈피 등 다양하게 있어서 모두 열거하기가 어렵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임산물 사업은 비용 가장 적게 들이고 자연 임야의 훼손을 최소화하는 쪽이 되겠죠. 임야 끝자락의 거리가 약 한 600m 정도 되는데 이 부분에 대형 과수원이나 표고 재배사나 관광농원, 한방약초관, 자연 힐링용 명상원이나 단식원 등 부지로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송이철에는 자연산 송이로 소득을 올리고 높은 쪽 임야에는 산양삼 등 산약초를 재배하고 등산로나 산책로가 있는 쪽으로는 휴양림이나 수목원을 만들고 완경사지 1만 6천여 평 정도에는 과수원이나 관광농원 또는 자연 힐링용이나 한방 관련용 개발을 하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김두식 부동산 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토지 임야에 관한 문의는 언제든 환영합니다. 올해 5월 중순부터 농지법이 많이 강화됩니다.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